어 여기. 갈라진 표? 네가 본게 이거 아니야? 부수면 될것 같다. 야. 안 부셔? 내가 부술게. 음. 뭐야 이거? 뭐. 너도 보이냐? 뭐가 보여? 용형나설 설득 못 하는데. 인간형 매우. 오, 아 뭐야 저게 나온 줄 알았어. 오 딱딱이네. 아니 나 매력이 어 부족해. 싸워야 되나? 전쟁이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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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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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우리 다친 거 아니야 언니? 오 뭐야 군대가 좀 많은데 어떻게 하지? 다 죽여. 다 죽여. 레벨업이나하자. 어다 죽였어. <웃음> 죽일게. <웃음> 진짜 다 죽여버렸는데. <laughs> 내가 내가 딜을 맞지. 불쌍해. 불쌍해. <laughs> 뭐야? 호감도? 어. 죽었는데 호감도가 왜? 아 기절이야 지금. 아죽여냐어죽도 어. 죽이는... 되냐? <laughs> 비나가는데 <laughs> <비 나갔다. 웃음> <laughs> 와 7명 때 사는지? 2명 맨 상태라서 그런가? 어 이게 암습이라고 그냥 가, 갑작스러운 공격하면은 디립 펌핑 대가지 잘때 공격하는 게 제일 같았어. 그것도 있으면 된 거야, 제가 근데. 아 레이체 어, 그 뭐야 그칼자루로 때리는 스킬 써 가지고 아, 기절이 구나숨면이 어. 아니라. 아 어제 걔를 <laughs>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야 이거 벽 부수면 된다는데 뭐 강력한 스킬 가지고 있는 있냐? 오. 오. 어, 뭐 되는데, 되는데? 야, 되는데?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오, 가자! 나 강할지도? 오, 여긴 뭐냐? 어, <laughs> 우리 왔던 데구나. 우리 왔던 데 아니야? 파괴된 성소? 어, 그러네. 그러네. 야, 여기 철문 잠겨있는데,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데? 어? 야, 여기 맛있는 게 엄청 많은데? 우마이한데? 야, 어디? 너 와야 돼, 이거. 뭐야? 얘 뭐냐? 얘도 얘도 기캔 준나 보네. 어, 얘도 참된 영혼이래잖아 아이 씨, 세상에 봉준호야. 이 정도면 거의 뭐 아이폰 수준인데 기생충이. 뭐, 하는지 봐야겠다. 뭐 의식을 는 돼. 아이, 컴온. 까 얘기하는 거보다 얘도 그 목걸이 있나 보다. 망자와 대화하고 처자와 대화하는 거. <목걸이. 웃음> The hideous corpse rises, tentacles writhing. The creature from the wreckage. Oh, Absolute The day Squiddy had a weapon. I reckon the killer nabbed it and scooted off to that looter camp. We find who killed it, and we find who took that weapon. So settle, in... you. I feel a strange anxiety take hold. <laughs> not your own, but that of the artifact you carry. somehow, it's afraid. the artifact does not want to part from you. it does not want to fall into the absolute's clutches. your heart seizes. what if the creature noted your presence at the crash site? <웃음> <웃음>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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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선택했잖아,

Ragslin frowns in confusion at a question he would never have asked. Then the creature speaks in visions. Curved drow blades, crude goblin torches, Null teeth dripping blood. You see other mind flayers arranged in a serene circle. Absolute unity. Absolute power. Damn it! That tells me nothing! You feel Ragslan's suspicions. He'd never asked you. You remain in control, barely. What did the killer want? Ragslan's mind is clouded by doubt. Oh, you're

그러니까 한, 한, 난 도끼란 참지, 영원히야. 쫄보이. 이 쫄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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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이쫄이 쫄보이. 이지이 쫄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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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보이 <laughs> 이맞아요 로드 해하면 안 될까? <laughs> 한번 해보고. <laughs> 한번 해보고? 이미 끝났는데? <laughs> 이미 끝났는데? <laughs> 자 가보자. 나너 아, 밀쳐. 안 됐다. 애들이 <laughs> 귀형 <laughs> <기념> 감각이 좋네. <laughs> 아니 운동 신경이 좋네. 어. 그리고 이거 보물 보물문 깐다. 잘해봐. 봐 20이야. 이도1 쉣. 잠깐만. 아, 아오 씨발. 삼비족삼비족하다개성공 했다. 보자. 보자. 상자장 들 가자. 야, 500골 있어. 미친. <laughs> 응? 얘 마인드 플레이어 <laughs> 아니야, 얘가. <얘는? 웃음> 나얘못 믿겠는데? 나왜날 지... 내가 왜널지 내가 왜널 지켜줘? 나랑 똑같다고? 그럼 마인드 플레이어잖아. 나이 가디언 못 믿겠는데 나? 이 수상하긴 해. 뭐 음. 하는지. 음. <laughs> 이 새끼 모아놓는. 이 새끼 가디언 <laughs> 왜있다고 <laughs> <laughs> 누구 가디언을 본 <본가>? 거야? 너? <laughs> 아내 가디언? 아무리 봐도 악마긴 해. <laughs> 애들 남문 보면 자꾸 높이네. 나 여기서 중요 수술 수술 장면 직관 아, 볼러가 기생충 꺼내준대 어 내가 한 예, 예전에 말했었거든 음. 연구해보라고 아니 근데 그럼 이, 뭐야 얘가 예차쯤 된 거였어 해봐 해봐, 해봐, 해봐. <laughs> 나 이거 왠지 디버프 먹을 거 같은데 어, 눈깔 벌어가지고 둥충은 국채 한 계속하게 둔다 아니 소독은 했냐 주먹을 꽉쥔다 어! 오! 야나 죽었는데? 이거.. 죽은거 아 y 아니 r b o 다 y You're a chubunga, aren't you? And y o 죽은 거아니야 <laughs> 이게 엔딩이야? 나 이거 엔딩인 거 같은데 어? 뭐야 맹이 되는데? <laughs> 나 이제 화면 안 보이는 거 아님? 난또 눈이 안 보이는 거 같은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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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haps there is something more. I do. Oh, magic Oh, you Take this, a far superior relic to that old jelly you were trained to. Try it on for size, and um, it was very nice to have met you. I'm sure you'll sort out your little brain problem one way or another. f a away from here if you 아니눈 뽑아 놓고 내 눈은 멀쩡한 어? 거지 분명체 감지 상태를 획득했는데 어? 무슨 감지? 분명 투명, 천명한 걸 이제 감지할 수 있게 됐어. 오히려 좋아. 근데? 오히려 좋은데. 안구출혈료었는데얘왜 이렇게 건강해? 이게 s e e m l i e 아니 웃기킹럭키 비키잖아. 어동준아 멈춰 거기 앞에 어? 거기 앞에 이제 애들 보이지 다 레벨 떨이 들이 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나 없잖아. 그럼 얘네. 가자 그... 가자. 어, 가지마 가지마 비겁시다 가지마. <laughs> 뭐야 아 전투 걸렸네. 어 갑자기 뭐. 지 혼자서 뛰어가던데. <laughs> 아니 정보 보려고 잠깐 놀랐는데 존나 뛰어가네. 이야. <laughs> 어? 안돼 이러면 네이첼이도 맞는데? 뭐야 <laughs> 어 그만하니까 <laughs> 그만하니까 죽네 <laughs> 개웃기네 야얘안 죽어있다 어? 진짜? <laughs> 얘 기절하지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죽는 새야 죽어 야저 앞에 몬스터 존나 많아 어떡하지? 쟤 대화 안 되겠지 쟤네 뭐야? 쟤네들 뭔가가 싸우고 있어 뭐지? 우리랑 싸우는 거야 지금? 어떻게 한뭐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일단 뺄까 싸워보자. 저기 안쪽에 사람들이 있어. 안쪽에 사람들이 있어? 어, 그러네. 아 그러네. 싸워보자, 어... 싸워보자. 아, 그러면 뭐. 야, 쟤네 개새. 불레, 불앱... 아불레아니구나피가붙는구나 불... 어디 가냐지? 도망가냐? 도망갔어? 뒤로 빼던데? 네. i 리 indebted to you. And that's why I'm going t 긴 한데 원래 어, 열 h 있긴 해 e 데이 w 얘 l k 끌어주면 b 래열 o r 긴한 o 내가 e 연 t 고 있을까 여기 o <laughs> 공연할게 <고면할게. 웃음> 어잠깐잠깐 c h 공연공연 t 만하라는데 a w 가 y b <laughs> e 해봐 지금 뭐야? 반대가서 <laughs> <데> 말했고 <laughs> 그만. 아씨, 어그로도 안 클리네. 근데 어떻게 어떡... 어, 얘네가 무슨 뭐 조직 무 검은 조직 뭔데 어떻게 또 갔지 않았나? 맞아 검은 조직이야. 덴탈 이미네. 아 궁금한데 저거 죽일까? <laughs> 얘 알아서 피도 깎고 있는데 지금 그냥 <laughs> 죽여버려? 죽이자. <laughs> 나 뭐야? 보자. 가자 뭐야 얘 전립 생각보다 별로네 난이도 20이네 뭐가 들었길래? 야 20이라고? 야, 무조건 따야돼 성공? <laughs> 대성공 야 대박이다 3 2띄었죠 그냥 뭐냐 뭐있냐 뭐있냐 야 같이 보게 해줘 아 이거 캐스트였네 무세플라스크? 이게 뭐야 어, 아군은 저기든 버리지않고잡아두는 어? 플러스 그라운드? 같이고 나면 누구나 저기 될듯 합니다. 오, 이거 일단 개사기네. 일단 나쁘지 않아 아, 아, 잡아서 그냥 가지고 들고 다니는 거네. 이거 480골이야, 그리고. 480골 이상이 같은데? 어, 480골짜리인데? 와, 대박이다. 그냥, 보스 만나면은, 그냥, 너, 무문 뜨문볼이잖아. 뜨문볼. 얘들아, 어, 나긴 휴식하고 싶어. 나 너무 떠보세그래 네, 하자? 야영지로야야영지 있으니까 나가기 싫다. 요여 있으니까 나가기 싫다. 야화롭게 살자. 난나기나만기고 놀래. 너재랑얘나기할수있으나기할수 있으니까 얘기할, 수 있지 않아? 얘기할 수별 얘기 안 해. 계속 계있으니얘가기 싫다. 있얘기 싫다. 있기있가기 있으니까 기는다 있으니까 나야영있어 나가기 싫야나 이거 한번 살펴보려 볼래? 이거 그 아까 먹은 건데 그 우세 플라스크. 음, 줄테니까 한번 살펴 봐 살펴보기. 오, 묵직하다는데? 비전 플라스크를 살펴본다. 지능 플러스 인데요? 오, 성공했다. The flask is cold and heavy in your hand. 이걸로 그 저번에 밑에서 석카풀는게 가둬서 야 가둬버려? 아니 이미 안에 뭐가 있는데? 어 한번 뚜껑 열어봐. 야 열어보라고? <laughs> 그 뚜껑 여기 있던데? 예 이미 안에 뭔가 갇혀 있어. 아 열어 있는 거구나. 아까 아까 설명 안 읽었어? 다 같이 컷치 본거 아니었어? 비전 판단라로 그럴 거면 난 훨씬 예쁘다 하고 보고 있었는데 아니, 아, 열어 열기 전에 세이브하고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하고 열어보자 야영지에서 어. 연다고 야영지 야영지에서, 야영지에서 연게 낫지 난 지금 어돈나 많아 여덟 명이 아 있을 때 여는 게 낫지 마개를 연다 우리 강아지도 있어 우리가 이겨 좋은 애가 어? 나올 수도 있어 근데 몰챙이야 어 뭐야! 오! 오, 쉣! <laughs> 아, 내가 내가 말한 애가 얘였는데 진짜 누가 넣었네 왜날 보고 있으세요? 오, 뭐야, 강아지 죽었어! 오 그래? 안 돼, 스크래치! 그냥 암습으로 죽여줄게 88%오저 아무것도 네요무 뭐, 우린 무얼 얻은 거야? 우리는 이제 빈온으을 얻는 거지. 아니 걔는 진짜 죽고 끝난 거야? <laughs> 멍멍이 살려줘. 뭐야? 살리는 거 없는데? 있을 걸? 내가 살려 멍멍이 동료가 아니라 그런가? 그한 그런 듯. 동료 일때 죽어야 살릴 수 있는 거야? 멍멍이는 그 동료가 아니라 약펫 같은 거라서. 슬퍼. 이게 뭐야? 살리고 싶은데. 지켜야지, <laughs> 그거. <제걔 죽어봐. 웃음> <laughs> 시게난민한이뭐야한테도 <laughs> <이게 뭐야? 웃음> 없지. 열쇠가 있네. 뭐야? 뭐한 거야? 몰라. 뭐한 거야? 대화, 대화 선택지 골랐는데. 원 아래야... 선택지를 했길래. 뭐 모르겠어. 뭘 <laughs> 뭐, 이건... 몰라. 뭐 이상한 얘기를 했겠지. <laughs> 뭐 거래하자는 얘기라서 어, 그래 좋아. 이랬는데. 상인이라서 모두 내놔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모든 많이. 물건을 보여주라는 <laughs> 의미로 난 그걸 하, 했는데 압박 모두 간... 내는 아니었어? <laughs> 그, 그런데 지옥의 듯... 전사들 <laughs> 진짜 산적 아니야 <laughs> 갑자기 터들어가지고 <laughs> <laughs> 완료 악마사냥 악마사냥 완료했어 인간을 어. 사냥함으로써 어 얘네가 악마였던거임? 아니지 악마사냥을 맡겼는데 <laughs> 니들이 니들이, 니들이 악마였던거지 <laughs> <laughs> 니가 악마였던거지 <laughs> <laughs> 악마사냥을 맡긴거였어? 악마사냥이 악마한테 사냥당하는거였어 오 엘더스의 정의의 검 가질사람 씨발. <laughs> 뭐하는거야 <laughs> 잘못 눌렀어 소니 검? 어? 엑스칼리버 뽑아봐 네. 아무나 내가 뽑지 뭐. Slender drow blade impales the stone before keeping a silent vigil. This uh! blade was a warrior's sacrifice to Elis Blood can only be honored with blood. The drow script inscribed on the blade flickers and glows. It rises from the stone. Oh, he even ate. Did 먹었냐 템? 응. Mm. 좋아. 야, 둔기 떠가지고. 그거 레이틀 주던가, 그럼? 아니, 나 오늘부터 검사야. <laughs> 그래. <그렇지. 웃음> 피도 다 없는데, 김밥? 김밥? <laughs>